우리 팀은 플레 2명, 상대팀도 플레 2명.
아.
한월이 승급전?
와, 평점 왜 이렇게 낮아?
아, 한월이
어?
승급전이다.
어, 야, 아나 줘라, 진짜.
한월이 승급전 아님. 한월이 승급전 아님.
에?
하늘이 두 판 해야 돼. 난 세 판 이기면은,
너 두 판 이겨야 돼. 한 판이 25점 정도밖에 안 올라.
에헤.
아, 뭐예요?
네가 파츠 먹으면 30점 오를 수는 라인에.
뭐야?
나 아나 뺏김.
아, 로드호그일라.
야, 상대 그래 빠졌고. 나 뒤로 돈다.
하긴.
야.
그니까 똑같똑같 해도 되겠네.
오이세, 뭐야, 이거.
뭐야, 야,
맥클 2층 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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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레킹볼 존나 빠른데?
야, 어디서?
와.
야, 나 죽어!
나 덕분에 애들 뒤로 뺐다.
장전이야.
어?
야, 우리 뒤에 겐지 좀.
야, 우리 메르시 없다.
아니, 겐지 1벤이야.
겐지 1배 반피. 야, 나노 찼어, 나노.
씨발!
야, 디바 어디가?
야, 우리 존나 쳐맞아가.
아, 저기 가는 게 아니었어?
야, 다시 모여자, 모이자. 말고, 뒤로 빼.
아니, 오케이.
뒤로 빼.
나노 찼음.
오케이, 오케이.
나 60%.
디바 안 보여.
아, 오리사 때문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제가,
피 없어.
아, 자꾸 어디가?
야, 상대 모이리사 간격.
그냥 우리한테 힐 받아.
아니야, 상대 뭐.
아니, 너 디바 부스터 아껴야 된다니까?
뭐야? 모이라 구슬 튕겨냈다.
얘 겐지.
어?
이거
피 없는지 몰랐다.
오, 씨, 미안해! 임무, 나일.
잠깐, 나 바빠, 나 바빠, 나 바빠.
임무, 나일, 임무, 나일. 아니, 바로 옆에 있는데 왜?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나 탱 우선이라 했지, 힐.
아, 1점 나 진짜 나.
나 힐 탱 우선이야. 기다려, 얘들아.
에.
겐지 1벤인데.
아이.
겐지 1벤인데. 괜찮은데.
나 궁 찼다, 나 궁 찼다.
힐은 언제나 탱 우선입니다, 여러분.
안 하네. 근데 너 왜 라인 안 해?
맞아.
맞아.
어?
디밤.
야, 궁 줘봐, 야, 뽕 줘봐, 야, 뽕 줘봐.
너 어디 있는데?
여기 있네. 그니까 왜 라인을 안 하냐? 라인 하라고 했었는데.
어디 가니, 너는?
그 라인 궁 쓰면 바로 라인 빼줘.
아, 그냥 좀 어그로로 끌게.
맥 반피?
뭐야, 이거.
야, 왜 거기서 궁을 써?
예!
그니까.
아, 두 명 잘랐어.
겐지 안 보여.
제발. 아.
나이스 다 넣었어. 야, 면은.
야, 방벽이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밀자, 거점 밀자. 나이스.
할 수 있어, 나이스.
야, 빨리 이거.
야, 딱총 들지 마, 딱총 들지 마.
밀어, 밀어.
야, 딱총 들지 말라고.
아니, 야, 메르시아 딱총 주지 말라고.
아, 메르시, 나 힐 좀 주라. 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야, 빨리, 야, 라인, 야, 빨리 라인 바꾸고 와.
뒤에 겐지 있는데.
라인 바꾸고 와. 라인 서로 바꿔.
Come on, come on. 님? 라인, 님?
아니, 라인 바꿔.
야, 빼봐. 겐지 빼봐.
그대로 하자고.
야, 라인 바꾸고 와. 야, 아니. 서로 바꿔.
윈스턴 오리사네.
아, 메르시 총지 그만해, 제발.
윈스 나왔다. 상대 윈스 나왔다. 화물 붙자, 화물 붙자. 야, 나 뽕, 야, 뽕검 가자.
용검 언제 차?
다시 뽕검 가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 잘렸다.
아, 튕겨내기 없었다. 야, 다음 턴 뽕검 가자. 나 뽕 있다. 아, 궁 있다.
겐지가 뽕도 있구나. <laughs>
<laughs>
지랄 마.
못 봤어.
야, 뒤에 윈스.
야, 뒤에 윈스, 뒤에 윈스.
윈스 보는 중. 나 힐 좀.
야, 브리기테 궁 빠지면 바로 궁.
아, 메르시 잘렸어.
내일은 탱우선이야. 메르시한테 힐 받아야 돼.
아, 메르시 죽었어.
1점.
힐 받은 애가 없어.
겐지 재웠다.
야, 공 많이 뺐어, 공
바로 깨우네.
아니, 나 도망가려 하다가 질풍참으로 잘못해서 건드려버려.
많이 뺐어.
나 용검 갈 때 말해.
어, 지금.
뺄게, 나.
야, heal ban, heal ban, heal ban.
야, 이거를.
자검 기모티!
나이스. 죽여!
야, 윈스 죽여야 돼, 윈스.
화물.
전원 처치! 전원 처치!
야, 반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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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격.
아, 전원 처치 안 뜨네.
아.
아.
점프 뛰어봐, 다시 점프 뛰어봐. 아, 메르시 제발 빼라고, 너. 야, 뒤에 뭐 있는데?
제발.
뒤에 뭐 돈다?
아니, 상대하지 말라고.
악사.
아니, 이거 붙어이거 진짜.
야, 뒤에 맥클, 뒤에 맥클, 뒤에 맥클 재웠어. 뒤에 맥클 재웠어. 걔 상관 없을 거야.
야, 뒤에 맥크리.
야, 뒤에 겐지 있어, 뒤에 겐지.
우리 아나 물렸다. 야, 겐지 딸피, 야, 겐지, 아, 겐지 힐 받았다.
어, 뭐야, 부활과 동시에 죽었네.
제발.
살아라, 제발. 아이고, 녹았다. 야, 리퍼 빼와.
좋아.
아, 메르시 뭐해.
자, 메르시 제발.
아니, 제발.
아, 아까부터 즐게만 하니까.
메인 힐러 트롤을 하면 어떡하자는 거야.
안 보여. 오, 왜 이렇게 안 맞냐?
아, 다시, 야, 다시 뽕검 가자. 야, 라인 궁 쓰고 우선.
메인 힐러 트롤을 하면 나보고 어떡하라고.
어.
야, 우리.
아, 힐량 딸려.
아, 뒤에 라인.
야, 라인 봐야 돼, 라인.
메르시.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딸피야.
이거 원일이다 생각하고 해야 돼.
라인 한 대인데? 라인 진짜 한 대야, 라인 진짜 한 대.
아, 라인 힐 받았어.
아, 라인 진짜 한 대인데, 저거. 개깝인데?
못 죽어, 못 죽어.
라인 필이었는데, 레알.
일단 이거 밀자. 파라 나오네.
씨발.
아. 뭐야, 이거. 아, 제발!
야, 리퍼 궁 써. 왜 안 써? 아, 궁 썼구나. 미안하다.
아!
플리즈.
메르시 궁 써, 메르시 궁 써.
비벼, 비벼, 비벼. 비벼줘, 제발.
밑으로 내려가야지, 밑으로 내려가야지, 아!
비벼라니까. 아,
아니.
그러니까. 에이, 루시우가 낫겠다. 응.
야, 메르시 발키리 쓴 다음에 밑으로 가는 거 몰랐대. 밑으로 가는 키.
컨트롤.
어, 컨트롤인데.
그리고 시프트로 영혼 가면 되는데.
이제부터 채팅으로 욕 쓰는 새끼 강퇴다.
어, 이거 별인데? 그냥 별.
그니까.
별 치고 있는 거임.
나 뭐해, 나 뭐해, 나. 맥해, 맥해?
비스고 필터 프로도 이건 별로 보일걸? 써버렸다.
얘네 들어온다.
파라 안 보여.
살아있어?
가라,
응, 파라 있어. 파라 두 대, 파라 두 대야? 반피?
야타컷, 야타컷.
빠져.
걔 지었어.
반피.
걔 딸피.
아, 깨어, 아. 존나 딸피였는데, 모이라가 힐 줘버렸다.
아, 방벽 좀 내릴게.
디바 컷. 송하나 잔다.
아, 나 힐 없어.
빼야
방금 내린다.
빼야
오.
오, 이거 뭐야? 왜 헤드가 난사하고 있어?
나이스.
야, 니네 뭐해? 아이, 화영상자랑 뛰어내게 노려하고.
나한테는 언제 힐이 들어올까?
어,
따따따따.
겐지 어디가?
I want to heal.
아,
겐지 어디 가냐고!
Want to heal.
<laughs>
괜찮아, 모이라한테 힐 받았어. 야, 뽕건 가자. 지금 뽕건, 뽕 줘, 뽕 줘.
아, 뭐야.
너 어디 있는데?
뒤에 있어.
홍강 컷.
나이스.
아, 녹았다.
아, 씨발, 이거 뭐야?
야, 뒤에 뭐 있는데?
제발,
아니다.
아,
야, 솔직히 자리야.
야, 뒤에 맥크리! 뒤에 제어스 맥크리! 메컷.
자리야, 자기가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
야, 맥크리, 맥 못 죽였어? 야, 맥크리 한 대잖아!
아, 넌.
알.
저 맥크리 한 대인데?
맥이 있는데, 너는 왜 뒤에 맥이 있는데.
뭐야, 이거?
근데
도설 충전했고.
야, 1층에서 막으면 안 돼?
1층에서 먹자. 굳이 안 올라가.
2층에서 막아야 우리가 더 유리하지.
아니, 2층에서.
상진 2층 올라가는 조합이 거의 없는데.
나왔어. 그래, 빠졌어.
제냐타 실프리.
야, 다 왜 2층에 올라가 있으면 난 어떡하라는 건데.
어. 야, 뒤에 맥크리, 야.
2층 올라오면 내 힐을 못 줘.
맥크리 떨어졌고.
제냐타 컷.
아, 이걸 또 끌려.
아니, 기껏 2층 왔는데 1층으로 내려가면
다 1층에서 막아.
탱커진들이 1층에 있어가지고 그런 거.
아.
아, 나.
야, 낙타당했다.
아가!
나눠 있어?
뭐야.
나이스.
싶어가지고 그래.
나도 궁 거의 다 찼다. 씨발, 이건 뭐야?
나 힐 좀 줘, 제발. 나 60이야, 힐.
아, 손난.
1조 하나 1조.
야, 2층! 2층 윈스!
야, 위에
2층 윈스!
나이스, 나이스.
뛰었어.
뒤에 윈스.
뛰었다고. 뭐야, 이 트레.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버려.
나 다음 턴 뽕검 가자.
어렵사리 막.
야, 맥크리.
야, 다음 턴 뽕검.
살려주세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버텨봐.
내가 나 모르.
나 다음 턴 뽕검, 오케이.
트래커. 또.
그 자리야 좀 그만 때려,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 부조화야, 지금.
야, 간다. 나 뛴다.
가, 가, 가.
아, 소월.
야, 빼, 그냥 빼, 그냥 빼, 겐지, 제발. 죽으면 안 된다고.
죽었는데.
백에 너무 늦어버려.
다 누웠는데?
야, 다 누웠다, 야, 다 누웠다.
어, 나이스.
야, 2층에 겐지, 라인 빼봐.
아, 나 빼야겠다.
이 캔디.
뭐야, 나이스. 야, 위에 겐지.
재웠어, 재웠어, 겐지 재웠어.
어, 겐지, 야.
나이스.
야.
아, 저거.
저강 놔둬야 돼, 저.
뭘 쪼개냐, 쟤.
나 좀 채울게, 방벽. 야, 디바야, 조금만 탱킹을 좀 해줘라. 탱킹, 탱킹, 탱킹.
야, 나 물렸어. 야, 나 떨어진다.
아, 자리야.
모이라.
겐지 튕기는 게 없어.
아, 뒤에, 야, 뒤에 윈스. 뒤에 윈스랑 겐지.
맥 딸피, 맥 딸피, 맥컷.
야, 야, 겐지 딸피, 겐지 딸피야. 겐지 두 대 때렸는데.
야, 라인 힐 좀.
야, 타컷, 야, 타컷.
야타컷, 야타컷. 모이라 딸피.
어, 뭐이라 컷.
야, 겐지한테 죽으면 안 돼.
겐지 딸피야, 겐지 딸피.
나이스, 나이스.
어, 겐지 컷. 굿.
어, 야, 야, 나 힐 좀.
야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됐어.
야, 다음 턴 또 뽕검 가자.
라인 힐 좀.
서건우님 안녕하세요.
야, 나 부조. 위에 석양. 막았어.
어, 나 죽어. <laughs>
어, 씨발, 이거 뭐야. 야, 괜찮아.
여기서 같은.
야, 한 턴 빼, 한 턴 빼.
와, 이거는 지옥이다.
가야 돼, 막지 가야 돼.
안 돼.
와.
서건우님 서건우님
가야지. 야, 가야 돼, 빨리.
아직 쟤네 가려면 좀 많이 남았어.
안녕하세요. 괜찮아, 괜찮아. 막턴, 막턴,
아, 디바가 조금만 대치.
모여서 가, 모여서 가.
막턴, 그 용검으로 맞고.
괜찮아, 괜찮아.
근데 진짜 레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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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알.
에이, 근데 이거 비벼야지.
나이스 디바!
겐지 컷, 겐지 컷. 어, 나이스.
잘못 줬다.
진짜 잘했다, 이거 진짜 잘했다.
이거 안 줘도 되는 거였네. 까비.
어.
근데 끝났잖아, 이제.
나 나이스.
제발 끝났기를.
끝났어, 막아. 아, 방심하.
방심하면 안 되는데.
끝났잖아, 이거. 야, 트레 같은 애들 나온.
조금만 더 막아, 조금만 더 막아. 궁 다 퍼부어, 궁 다 퍼부어.
라인공 써도 돼, 이제.
야, 초월, 초월. 나이스.
초월 뒤쪽으로
나이스!
잘했다.
온다. <laughs> 응, 안 돼. 넌 느려.
빠세. 과연 파트너.
나이스.
와, 2만힐 넣었어, 미친.
야, 막판, 막판, 이제. 레알 승급자, 레알 승, 레알 승.
<laughs> 씨발, 2만힐 뭐야.
레알 승급전이네.
나이스, 나이스.
야, 2만힐 넣었어, 나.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왜, 야, 근데 왜 내가,
그, 밀어버린 거 아니, 이거?
민 거야, 민 거야.
이거 왜 내가 파츠가 아니냐?
Gives me this. I just found this music that just gives me this.